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구름과 운무가 껴서 조망이 좋진 않습니다. 이제 타고 왔던 능선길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네, 책바위는 그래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4.5km 2시간 13분 만에 기백산에 도착했습니다. 1336m입니다. 네, 저 앞쪽으로 누룩덤 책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책바위 누룩덤인 것 같습니다. 현재 4.6km 2시간 21분 소요됐습니다. 아, 보시나요? 아, 여기까지네. 아, 여기는 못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 책바위 뒤쪽으로 금원산으로 이어지는 능선이 멋있게 보입니다. 네, 저 멀리 운무가 걷히면서 금원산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올라가려다가 위험해서 안 올라갔던 책바위의 뒷모습입니다. 네, 금원산까지 쭉 이어지는 능선길입니다. 멋있습니다. 네, 현재 총거리 8.5km 4시간 18분 만에 금원산 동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정말 가을이 되는 건가요? 현재 8.9km 4시간 40분 만에 금원산에 도착했습니다. 수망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용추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용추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시원하게 멋있게 떨어지는 용추폭포입니다. 네, 오늘 기백산 금원산 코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주문 주차장에서 출발해서요, 쭉 올라서 상사바위 쪽으로 올라서 기백산 정상에 오른 다음에 책바위 전망대를 지나서 황우라 쉼터, 정자 쉼터, 동봉을 거쳐서 금원산 정상에 오르고요. 쭉 능선 타고 수망령으로 내려서서 계곡길을 따라서 용추자연휴양림, 용추사, 용추폭포, 일주문 주차장까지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18km, 시간은 7시간 반 예상됩니다. 네, 일주문 주차장에서 기백산까지는 4.2km입니다. 네, 일주문에서 200m 올라오면요, 이런 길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네, 기백산 정상 4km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해서 본격적인 산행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남 함양에 있는 기백산과 금원산에 왔습니다. 두 산에 올라가면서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행 초반에는 이끼가 낀 계곡길 따라서 올라갑니다. 네, 이정목이 나왔는데요. 기백산 정상까지 3.8 남았습니다. 또 계곡길 따라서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네, 중간에 이렇게 쉴 수 있는 벤치도 있고요. 이정표가 있는데 함양 기백산 1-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1.1km 26분 소요되고 있는데 바로 오른쪽으로 계곡을 끼고 편안한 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계곡 옆으로 이렇게 단풍나무가 많은 걸 봐서는 가을에 오면 단풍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쪽에 계곡물이 있어서 잠시 쉬어가고요. 자, 이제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이제 2km 정도 올라온 걸로 되어 있고요. 이제 정상 2.2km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계곡을 벗어나면서부터는 경사도가 조금씩 가팔라지기 시작합니다. 네, 현재 3km 정도 올라왔고요. 이제 안부에 도착을 했고 1.에서 2.9 올라온 걸로 되어 있네요. 이제 오른쪽으로 정상까지는 1.3km 더 진행합니다. 네, 꾸준하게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그널 중에 반가운 고산자님의 시그널도 있습니다. 네, 이제 일주문에서 4km 올라온 걸로 되어 있고요. 이제 기백산 정상 200m 남아 있습니다. 꾸준히 올라갑니다. 네, 현재 4.3km 2시간 5분 정도 소요되고 있는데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구름과 운무가 껴서 조망이 덕 좋진 않습니다. 이제 타고 왔던 능선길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금원산 가는 능선길이 보여야 되는데 운무 때문에 보이지 않고요. 이쪽에 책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기백산 정상 방향입니다. 오늘 운무가 끼어서 조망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네, 책바위는 그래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상 직전에는 이렇게 숯불쟁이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 네, 구절초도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네, 총거리 4.5km 2시간 13분 만에 기백산에 도착했습니다. 1331m입니다. 네, 기백산 정상에서의 조망은 운무로 인해서 거의 없습니다. 네, 기백산 주변에는 이런 산들이 쭉 있습니다. 네, 기백산 정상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금원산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매바위 마을 금원산 자연휴양림 가는 길이고요. 일주문에서 4.2 올라왔죠. 저희 금원산까지는 4km 되어 있습니다. 네, 저 앞쪽으로 누룩덤 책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책바위 누룩덤인 것 같습니다. 현재 4.6km 2시간 21분 소요됐습니다. 아, 멋있네요. 네, 저 위에가 기백산 정상이었고요. 그래서 약 50m 떨어진 곳에 이렇게 책바위가 있습니다. 아, 바위 멋있습니다. 아, 책을 쌓아놓은 것 같다고 해서 책바위라고 하고요. 누룩을 쌓아놓았다고 해서 누룩덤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바위들이 차곡차곡 쌓여져 있습니다. 와, 멋있네요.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네요. 아, 여기는 못 올라가겠습니다. 네, 오른쪽은 거창 금원산 자연휴양림 방향이고요. 예, 누룩덤 책바위가 쭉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올라갔던 함양 방향의 금원산 자락입니다. 여기는 책바위 누룩덤입니다.
네, 이 책바위 뒤쪽으로 금원산으로 이어지는 능선이 멋있게 보입니다. 네, 책바위 뒤편 오른편으로는 지난주에 올랐던 현성산도 잘 보입니다. 네, 기백산 정상이었고요. 저쪽 건너편에는 황석산 그리고 이쪽 거망산이 보여야 되는데 운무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금원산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금원산까지 3.88 남은 거로 되어 있고요. 이쪽 교량이 있다 오는데 약하게 만들어졌나 봅니다. 2인 이상 동시에 가지 말라고 되네요. 자, 이쪽 교량 바로 위쪽으로는 좀 전에 다녀온 책바위 누룩덤이 보입니다. 네, 누룩덤 아래쪽에서의 모습입니다. 이런 바위 있고요. 교량이 있었고 바로 이렇게 낭떠러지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금원산으로 더 진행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다녀왔던 책바위 누룩덤 아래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네, 책바위 누룩덤 반대편 쪽에서의 모습입니다. 올라왔던 골짜기가 보이고요. 저쪽 멀리 진행해야 될 금원산도 보입니다. 이쪽은 현성산도 보이고요. 이쪽에 멋진 들판도 보입니다. 네, 저 멀리 운무가 걷히면서 금원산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네, 이쪽으로 지나온 책바위 누룩덤이 보이고요. 저쪽에 황석산 보이고요. 거망산도 보입니다. 저쪽 금원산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올라가려다가 위험해서 안 올라갔던 책바위의 뒷모습입니다. 네, 금원산까지 쭉 이어진 능선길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두 번째 책바위 뒷모습이고요. 반대편 쪽 황석산 그리고 거망산이 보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진행해야 될 능선과 금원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환성산이 보입니다. 네, 현재 5.6km 3시간 정도 소요됐는데요. 잠시 전망대가 있어서 보고 가겠습니다. 저쪽에 기백산하고 책바위 쪽이 보이고 있고요. 건너편 황석산, 거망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책바위 이후부터는 아주 편안한 능선길을 걷게 됩니다. 네, 현재 6.3km 3시간 15분 소요됐고요. 여기서 사평마을로 내려가는 삼거리를 만났습니다. 기백산 정상에는 1.4 원거로 되어 있네요. 자, 금원산 정상 방향으로 더 진행하겠습니다. 네, 꾸준히 오르막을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가 봉우리 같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아, 여기가 최선봉이라고 되어 있네요. 1281m. 조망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대로 지나갑니다. 네, 총거리 7.2km 3시간 35분 만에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임도길도 있네요. 자, 여기서 임도길 따라 수망령으로도 바로 갈 수가 있는데요. 저는 산길로 해서 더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망령까지 1.6km고요. 저는 금원산을 통과해서 수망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네, 저 앞쪽으로 금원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면으로 금원산 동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총거리 8.3km 4시간 10분 소요돼서 쉼터 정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은 유안천 폭포로 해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저는 금원산 정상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680m 되어 있고요. 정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금원산 동봉부터 올라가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지나온 정자의 모습이고요. 저쪽이 지나온 능선인데 최선봉이 보이고 저쪽 책바위와 기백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원산 정상까지는 조금만 더 가면 되겠습니다. 네, 현재 총거리 8.5km 4시간 18분 만에 금원산 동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쪽이 이제 금원산 정상 방향이고요. 정상까지는 250m. 여기는 금원산 동봉입니다. 자, 이렇게 동봉의 모습은 이렇게 돌탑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으로는 지나온 능선이 쭉 보입니다. 저 멀리 기백산, 그 앞쪽으로 책바위, 그리고 최선봉, 이 능선 타고 쭉 올라왔습니다. 네, 여기는 금원산 동봉이고요. 저 멀리 월봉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쭉 저 멀리 뒤쪽 편으로 거망산 그리고 황석산이 보이고요. 앞쪽 라인 능선 따라서 쭉 진행해 왔는데 여기 최선봉, 저 뒤에 책바위와 기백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지난주에 왔었던 현성산의 모습도 잘 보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금원산 방향으로 진행했다가요, 수망령으로 내려선 다음에 원점에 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금원산 동봉에다 잠시 쉬었고요. 이제 금원산 정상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250m 진행하면 됩니다. 네, 금원산 동봉 아래에 헬기장이 있고요. 이쪽 왼쪽으로는 억새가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가을이 되는 건가요? 오늘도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아, 여기는 벌써 가을이 왔습니다. 아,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네, 지제미골로 내려가는 길도 있습니다. 현재 8.9km 4시간 30분 만에 금원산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353m입니다. 네, 금원산 정상에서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편으로 거망산으로 이어지는 능선 보이고요. 거망산, 황석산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지나왔던 능선이죠. 최선봉, 그리고 책바위, 기백산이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좀 전에 다녀온 금원산 동봉이 보입니다. 네, 현성산 방향은 보이지가 않네요. 네, 금원산 정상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수망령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수망령은 정상석 뒤쪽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네, 수망령 가면서 조망입니다. 저쪽으로 황석산 보이고요. 거망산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월봉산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남덕유산, 그리고 삿갓봉, 무룡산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금원산에서 500m 내려왔고요. 수망령 1.8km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솔길 같은 길로 꾸준하게 내려갑니다. 네, 금원산 정상에서 1.3 내려왔고요. 수망령 1km 남아 있습니다. 현재 11.3km 5시간 33분 만에 수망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앞으로 건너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월봉산과 거망산, 황석산 방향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왼쪽으로 진행해서 일주문 주차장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중간에 용추사, 용추폭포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산행 코스 보면요. 일주문 주차장에 출발해서 도수골로에서 기백산 정상에 오른 다음에 책바위, 전망대, 화그라쉼터, 정자쉼터, 금원산을 갔고요. 다시 수망령으로 쭉 내려와서 화기치까지 왔습니다. 이제 차도 임도를 따라서 이렇게 용추자연휴양림, 용추사, 용추폭포, 일주문 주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수망령에서 일주문 주차장까지는 약 6km 정도 됩니다. 이런 차도 임도길을 따라서 내려가겠습니다. 네, 현재 위치 수망령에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금원산 임도길이 쭉 있었고, 아까 정자쉼터에서 임도 따라 오는 길이 이쪽이었는데요. 보면은 기백산이라고 이정표가 되어 있는데 이쪽 길이 정자에서 내려오는 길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일주문 쪽으로 더 내려갑니다. 네, 수망령에서 2.4 내려왔고요. 일주문 3.9 남은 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용추계곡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용추 자연휴양림 숲속의 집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용추 자연휴양림입니다. 네, 사평 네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기백산 정상 4.4km 가는 길이 되겠고요. 이 반대편 쪽으로 가면은 거망산 쪽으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거망산 3.36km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더 직진을 해서 일주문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서 용추사와 용추폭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추 계곡의 모습입니다. 네, 현재 17km 7시간 15분 만에 용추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용추사는 신라 소지왕 9년에 각연대사가 창건한 옛 장수사와 4대 부속 암자 중에서 현존하는 유일한 사찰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용추사를 둘러봤고요. 이제 용추폭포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보이는 폭포가 용추폭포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용추폭포 명성은 제85호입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용추폭포를 만납니다. 네, 총거리 17.2km, 7시간 20분 만에 용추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시원하게 멋있게 떨어지는 용추폭포입니다. 네, 현재 17.5km 7시간 25분 소요돼서 오늘 기백산 금원산 산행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기백산과 금원산 정상 부근에 올라가서 조망을 잘 본 것 같습니다. 특히 책바위 누룩덤이라는 곳에서는 조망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산하면서 용추폭포 역시 멋진 폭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기백산과 금원산 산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